안녕하세요. 오늘은 차원홀 던전에 새로운 던전이 생긴다고 하죠. 바로 차원홀 포식자라는 던전인데요. 그 던전 보스 스킬 이를 읽고 미리 어떤 몹으로 구상할지 알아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물론 제 생각만으로 진행할 거고요. 일단은 카르잔 던전에 먼저 생긴다고 해요. 다음 달에는 엘루니아, 다음 달에는 루메르. 카르잔에 생기면은 몬스터 입장 제한이 생깁니다. 바로 사성 이하 몬스터로 깨야 된다는 점이 있는데요. 하지만 저는 삼성 이하로 몹을 구상하고 깨보려고 합니다. 스킬 툴만 제가 잠깐 읽어봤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어렵지 않다고 느껴지거든요. 실제로 하면은 다를 수 있겠지만 어쨌든 몹 구성을 짜보도록 해보겠습니다. 네, 이게 지금 공개된 차원 포식자 스킬이고요. 하나하나 보면서 어떤 몹을 넣으면 좋을지 얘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착취의 손길. 적 대상에게 피해를 경감시키는 강화 효과를 모두 무시하고 대상에게 걸려있는 모든 강화 효과를 빼앗습니다. 이걸만 봐서는 강화 효과 버프는 그렇게 좋지 않다고 느껴질 수 있어요, 이 던전에서. 그렇다면 웬만하면은 강화 효과 몬스터는 빼야겠죠? 그리고 이런 강화 효과가 없으면은 자칫 잘못하면은 쉽게 죽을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지켜줄 수 있는 패시브 몬스터가 있으면 좋겠다고 생각이 드는데 딱 떠오른 게 빛방랑이라는 몬스터입니다. 네, 이 빛방랑이라는 몬스터는 패시브에 다른 아군이 받는 피해를 이십 퍼센트 감소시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강화 효과가 없어도 아군을 지켜줄 수 있고, 그리고 평타의 반각과 이스의 공각이 있기 때문에 진짜 좋은 서포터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 던전에서. 첫 번째 던전에 공략할 몬스터는 빛방랑을 일단 뽑았고요. 그 다음은 끊임없는 고통. 모든 적을 공격하여 턴 제한이 없는 지속 피해를 두 개씩 겁니다. 이게 턴 제한이 없는 지속 피해이기 때문에 무조건 약화 효과 해제 몬스터를 가져가야 돼요. 그래서 삼성 이하 몬스터 중에 이거에 가장 적합한 몬스터가 있는데 바로 물가루다인데요. 삼스가 아군에게 걸린 모든 약화 효과를 제거하고 체력을 십오 퍼센트씩 회복합니다. 이게 스작을 하면은 거진 이십 퍼센트거든요. 그리고 쿨타임이 삼 턴밖에 안 돼서 진짜 진짜 원할 때 좀 쓸 수 있는 약화 효과 해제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평타는 기절인데 완전 쓸모없지 않아요. 이따 내용을 보면은 복제 몬스터가 나오기 때문에 그 몬스터를 기절시킬 때 쓰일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두 번째 스킬까지 볼 때는 빛방랑과 물가루다는 꼭 들어가는 게 좋다 라는 게 제 생각이고요. 다음 세 번째 스킬 패시브죠. 오 회 피격시마다 에너지 구슬이 활성화됩니다. 세 개의 에너지 구슬이 활성화되면 즉시 적에게 에너지를 방출하여 공격합니다. 공격당한 대상은 삼 턴간 공격력, 방어력 감소가 됩니다. 이걸 봤을 때는 자동으로 돌리면 뭐 접목 나게끔 하려고 넣은 것 같긴 한데, 아니면 차부 애들 쓰지 말라고 하는 거나 그런 느낌이거든요. 반각 맞고 보스가 타격을 했을 때 한 방에 죽는 것만 아니면 보통 빛방랑이 지켜주기 때문에 빛방랑이 맞지 않는 한 안 죽을 것이다 라는 게 제 생각이고요. 수동으로 돌리면은 그렇게 어렵지 않는 패시브 스킬이라는 느낌. 다음 네 번째, 차원 초월자 패시브. 공격 게이지 감소랑 빗맞음 발생 증가가 면역이 됩니다. 공격 게이지 감소는 아마 비카우걸 때문에 는 것 같아요. 그리고 또한 체력에 비례한 공격의 효과를 약화시킵니다. 이건 어떤 대상을 말하는지 모르겠는데 그냥 이게 스탯이 열 배로 뻥튀기가 되니까 체력 비례한 딜이 매우 강해질 걸 대비해서 이런 효과를 붙여놓은 게 아닌가, 패시브에. 그런 생각이네요. 그 다음 피를 한번 까고 페이지 전환 시에 생기는 패시브입니다. 영혼 복제. 공격력이 높은 적과 방어력이 높은 적의 영혼을 각각 복제하여 두 개의 환영을 만듭니다. 스물다섯 턴 안에 환영을 처리하지 못하면 보스의 공격력이 대폭 증가합니다. 그러니까 무조건 잡아야 된다는 거예요. 영혼 복제는 차원 포식자의 체력이 칠십 퍼센트일 때와 사십 퍼센트일 때 발동됩니다. 그러니까 피를 칠십 퍼센트 까고 영혼 복제가 생기면 제거하고, 사십 퍼센트 까고 영혼 복제 생기면 제거하고, 약간 이런 식이네요. 네, 이것까지 봐서는 딱히 다음 몹이 생각나는 게 없습니다. 그 다음 이 페이지 추가 스킬, 감시자의 눈. 모든 적을 공격하고 일 턴간 적 전체를 감시합니다. 새로운 디버프 스킬이라고 볼 수 있나? 이걸? 약간 거문고랑 비슷한 것 같은데 아마 풀리지 않는 디버프 효과일 거예요. 감시하는 동안 턴을 획득한 적의 체력을 대상 체력의 십 퍼센트만큼 뺏어옵니다. 체력을 회복하는 스킬이기 때문에 회불이 필요할 것 같아요. 지금 물가루다랑 빛방랑이 픽스가 됐는데 회불 몬스터까지 픽스를 하려면은 삼성 이하 몬스터 중에는 가장 좋은 건 제가 생각하기에는 불 하르퓨거든요. 공각과 회불, 그리고 체력 회복, 힐러까지. 물가루다만의 힐이 부족하니까 불 하르퓨의 힐까지 하면은 좋을 것 같은데, 이게 불 하르퓨를 쓰게 되면은 상대방 보스 몬스터가 공업을 뺏을 확률이 있으니까 이거는 뭐 불하르퓨의 공각으로 상쇄시키는 게 좋아 보이죠. 아니면은 회불을 가진 딜러 포지션의 삼성 이하 몬스터는 맹수 사냥꾼이 있겠고요. 저는 맹수 사냥꾼을 굳이 키우기 싫어서 하르퓨를 쓸 생각입니다. 아니면은 사성 몬스터에는 아누비스가 평타에 회불이 붙어 있습니다. 근데 저는 삼성 이하로 공략할 생각이기 때문에 하르퓨가 가장 나은 것 같습니다. 감시자의 눈까지 봤을 때는 하르퓨, 물가루다, 빛방랑으로 픽스 됐고요. 그러면 나머지 두 자리는 딜러가 들어가야 하는 게 맞겠죠. 삼 페이지 추가 스킬 분노의 저주. 자신에게 피해를 가장 많이 준 적에게 삼 턴간 저주를 겁니다. 저주에 걸린 대상은 보스에게 주는 피해량이 두 배가 되지만 저주가 끝나면 반드시 죽습니다. 저주에 걸린 대상이 죽으면 즉시 다른 적에게 삼 턴간 저주를 겁니다. 그러니까 딜러한테 저주를 건다는 건데, 근데 피해량이 두 배가 돼요. 두 배. 그러니까 한 방이 강력한 몬스터를 꺼내게 되면은 쉽게 마지막 phase를 정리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걸 생각했을 때 가장 적절한 몹은 바로 암 이누가미인데요. 삼스에 이 턴간 낙인을 남기고 적에게 걸린 약화 효과 하나당 피해가 오십 퍼센트씩 증가하는 스킬을 가지고 있습니다. 쿨타임이 삼 턴이기 때문에 저주 받는 삼 턴 동안은 무조건 쓸 수 있는 스킬이라고 생각하고요. 한방딜이 진짜 진짜 세기 때문에 암 이누가미가 가장 적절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평타에는 방어력 약화까지 있죠. 그래서 딜러 하나는 암 이누가미가 가장 좋다고 생각하고, 뭐 불 이누가미나 공속 감소가 있는 불 그리폰, 뭐 특공도 있죠. 뭐 이 차 각성 하기 꺼려지는 몹이긴 하지만 괜찮은 딜러 몹인 것 같고, 그리고 샤만, 빛그리폰도 괜찮을 거라 생각해요. 이, 이 던전이 아마 암속성 던전일 거라 예상이 되니 빛그리폰이 조금 빛을 발할 수 있는 던전이 아닌가 라는 생각도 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미누가미 말고는 어떤 딜러를 넣어도 괜찮을 거란 생각이 듭니다. 딜러이기만 하면 돼요. 좀 단단한 딜러면 좋겠죠. 이 차 각성 몬스터면은 다 좋을 것 같아요, 웬만하면. 네, 이렇게 삼성 이하로 좀 공략할 수 있는 몬스터들을 설명해 보았고요. 아마 이 던전은 업데이트 되자마자 빠르게 클리어 될 것 같아요, 제 느낌엔. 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멋진 파란 하늘 위로 나르는 마법 융단을 타고 이렇게 멋진 초록 바닷속을 달리는 빨간 자동차를 타고.